안녕하세요. 오늘 진짜 간만에 뵀는데, 어, 요즘에, 요즘에 못 올린 거 요즘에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어, 오늘은 교환, 시크한 배, 아니, 시크한 캣님과 교환 물품, 교환할 물품을 소개해 드릴 거고요. 네, 두께는 이 정도 있고, 여기 앞에는 먼저 쿠폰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꺼내보시면 이렇게 네 개, 네 개? 네 종류가 있는데요. 네, 그럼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먼저 디아이와이 세 개고요. 뜯어, 이게 괜히 포장을 해놨나봐요. 네, 그럼 이거 조, 조심조심 뜯어, 뜯어보도록, 뜯어보고 올게요. 네, 이렇게 디아이와이 세 개 뜯어봤고요. 이렇게 세 개가 있고, 먼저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리자면 핫초코 디아이와이가 있고요. 속시아, 속에 있는 거는 안 보여드릴게요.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초코 케이크 디아이와이, 허니브레드 디아이와이. 허니브레드가 제일 그게 없는 것 같아요. 준비물이. 네, 넣는 방법은 쉽고 이렇게 넣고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디아이와이 세 개 교환 물품이 이거랑 또 다른 거, 여기 있는 건 다 교환 물품이고요. 먼저 덤 일에는 미니어처 용품이 있고요. 이것도 이렇게 해놔가지고 이것도 뜯고 올게요. 네, 이렇게 뜯고 왔고, 먼저 이건 두 개가 이 정도 되고요. 꺼내볼게요.
<laughs> 붙었다. 네, 이렇게 있고, 먼저 하나하나씩 소개해볼게요. 이거는 스펀지 같은 거랑 여기 꽂을 수 있는 거 한 이렇게 있고, 숟가락 한 개, 그리고 저번에 와서 만드신 건데 못 가져가셨어요. 그래서 이거, 그리고 케이크 판, 그리고 짤주머니, 어, 쟁반, 판, 뭐 그런 걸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토핑 스틱 슬라이스, 스틱이랑 슬라이스 넣어드렸고요. 수제 똥컬 토핑도 있고 고퀄 토핑 여기 있어요. 고퀄 토핑. 근데 여기 안에 있는 거는 좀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시간이 빨리빨리 최대한 가야 돼서 지금 학교 가기 전에 찍는 거라서 빨리 해야 돼요. 생물에 여기에 반 정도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견출지, 예, 견출지, 그리고 케이크 시트 테이프 심이고요. 음, 거 있고, 그리고 이거 이쑤시개 열 개, 이게 열 개고요. 이거는 성운 만들 때 쓰시라고 솜 넣어드렸고요. 네, 그럼 이거 이렇게 있고, 그러면 한번 여기 안에 다시 넣고 올게요. 네, 이렇게 넣고 왔고요. 이렇게 덤 일 있고 덤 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덤이고요. 이거는 문구류가 많아요. 이거는 그냥 여기로 보이니까 설명해 드릴 거고요. 볼펜 하나 있고 새거 연필 있고요. 그리고 샤프심 H 이거 더존 거, 더존 그리고 분필이에요. 이게 분필. 그리고 지우개, 미니 지우개, <laughs> 조그만한 지우개, 그리고 이게 뭐더라? 연필 여기 꽂는 거 이름 까먹었어요. 어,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문구가 있고요. 이게 제일 소소해가지고 여기 덤 이는 원래 미니어처랑 이런 거 문구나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거 그런 거 넣어드리기로 했는데 두 개 합쳐서 더해가지고 넣어드리려 했는데 이게 여기에 다 넣어가지고 여기에 딱히 넣을 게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문구류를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덤삼, 먹거리 덤삼 여기도 한번 뜯고 올게요. 네, 이렇게 뜯고 왔고요. 이렇게 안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럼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네, 이제 안에 없고 이거는 마이쮸 다섯 개, 포도 마이쮸 다섯 개 있고요. 그리고 먹다가 드린 게 아니라 이거는 뜯고 나서 여기 이렇게 다섯 개 드린 거예요. 그리고 레모나 에스산 레모나 집에 많아가지고 다섯 개 일단 그 제가 학교에 그 학교 영어 시간에 마켓데이를 하는데 거기서 거기서 이것도 냈고요. 이거 내가지고 별로 없어졌어요, 이제. 그래가지고 다섯 개밖에 못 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 이렇게 돼 있는 건데 고구마 소프트 쿠키래요. 이렇게 이건 두 개 드렸고요. 어, 제 입맛에는 좀 그랬는데 혹시 미니, 아니 시크한 캣님은 맛있으실 수, 이게 맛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 넣어드렸고요. 살짝 저랑 입맛이 좀 다르거든요. 근데 그럼 이것도 여기 안에 넣고 올게요.
네, 이렇게 넣고 왔고요. 네, 이렇게 이렇게 디아이와이 세 개, 덤 일, 덤 이, 덤 삼 이렇게 있고요. 원래 이걸 넣는 시간까지 합하면 한 십오 분 정도가 걸렸을 거예요. 네, 그런 거는 제가 그런 건 제가 다 하고 나서 또 찍고 한 것 때문에 이렇게 좀 짧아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겠고 이제부터는 좀 영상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